오월 십사일 하나님의 힘 대 바로의 힘. 출애굽기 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여호와께서 나일강을 치신 후 이레가 지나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의 바로에게 억압받았으나 하나님은 그들을 해방시키고 광야 사십 년 동안 이끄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가나안 땅을 앞두고 거인 같은 현실의 두려움에 무너졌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눈앞의 현실에 갇혀 스스로를 메뚜기처럼 작게 여겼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이심을 고백하면서도 현실의 거대한 장벽 앞에서 하나님의 힘을 쉽게 잊어버립니다. 우리의 삶의 바로는 무엇입니까? 경제적 어려움, 건강 문제, 암울한 미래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내 먹이라. 우리는 바로와 비교할 수 없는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과 함께하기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곧 말씀이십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 생명은 말씀을 통해 드러납니다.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깨달은 자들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데 이 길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모세와 아론, 하나님의 명령을 따랐을 때 바로의 마음은 오히려 더욱 완악해졌습니다. 현실은 때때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믿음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라 라고 권면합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어렵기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 충만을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의 속사람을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그 성령의 역사가 있을 때 우리는 두려움 없이 말씀을 붙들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은 단회적인 것이 아닙니다. 날마다 새롭게 성령 안에 잠겨야만 합니다. 매일 기도하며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말씀을 붙들 때 우리는 바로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현실의 두려움 속에서도 성령으로 충만하여 말씀을 붙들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호산나, 호산나, 어서 오소서. 호산나, 호산나, 어서 오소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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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소서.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